여러분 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이번주 번지 소식을 요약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 정리이니 전문을 보실 분들은 원문을 참고해주세요. 이번주 번지 소식에서는 샌드박스 변경에 대한 여러가지를 알려드릴 것입니다. 본론이 길기 때문에 바로 들어가기로 하죠. Assistant Game Director인 조 블랙번이 PVP에 대한 향후 계획에 대하여 트위터에서 이야기했습니다. 새로운 모드와 맵을 제작 중이며 일관성 있게 매년 새로운 지도와 모드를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16시즌에서는 새로운 엔진에 맞춰 금고에 들어간 두 개의 데스티니2 맵을 이식할 것이며 17시즌에서는 완전 새로운 맵이 나올 것이고 이후 18시즌에서는 데스티니 1의 맵을 데스티니 2로 가져올 예정입니다. 리프트 모드를 데스티니 1에서 가져올 것이지만 검증을 해야 하며 2020년을 위해서 새로운 모드 또한 개발 중입니다. 15시즌에서 오시리스 시험 업데이트가 끝나고도 매년 시스템을 개선할 것입니다. 15시즌 변경점에 대한 내용은 8월 25일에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샌드박스의 변화에 대해 이야기합시다. 다음 시즌부터는 근접 공격과 근접 능력의 키를 다르게 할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근접 능력을 사용하고 싶은데 근접 공격이 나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공중에서 시공에 걸려 언다면 바닥에 착지하면서부터 해제가 시작되는 게 아닌 공중에서 탈출 시작이 가능해지며 길게 어는 것과 짧게 어는 것의 시각적 효과를 다르게 하여 두 개의 상태를 보다 쉽게 식별이 가능해집니다. 탈출하고 준비 상태가 되기까지의 시간을 단축시켰습니다. 슬라이딩에 페널티를 부여합니다. 슬라이딩을 하는 동안에 안정성이 20 감소되며 15% 산탄의 탄퍼짐이 증가하고 1.5배의 flinching이 일어납니다. 타이탄의 변경사항입니다. 작은 방벽인 집결 방벽을 버프합니다. 기존의 재장전 버프는 유지하면서 다음도 추가됩니다. 안정성이 30 증가하며 10% 사거리 증가를 얻고 50% flinching이 감소됩니다. 그 외의 모든 방벽의 변경사항은 빠른 속도의 적이 방벽을 통과할 때 더 많은 피해를 받으며 고르지 않는 지면에서 발 아래쪽을 제대로 방어할 수 있게 설치됩니다. 시공 하위 직업인 거수는 너무 많이 너프된 관계로 약간의 조정을 가합니다. 냉기 파괴의 쿨 타임은 그대로 유지되지만 이 능력을 사용하고 있을 때는 일반 슬라이딩으로도 얼음을 산산조각 낼 수 있습니다. 오한의 강타 이동 속도가 25% 증가합니다. 서리의 속삭임 시공 조각은 보호막이 있을 때 정밀 피해를 조정합니다. 타이탄 태양 중간 트리 망치 던지기를 버프합니다. 망치가 땅에 널브러져 있을 때 폭발 시간을 6.5초에서 10초로 증가시킵니다. 강력한 PVE 전투원에 대하여 50% 데미지가 증가합니다. 전기 위와 아래 트리의 대혼란의 주먹이 상향됩니다. 찍기의 폭발 반경이 14% 증가하며 거리별 데미지 감쇄가 감소합니다. 또한 소모되는 궁극기의 양이 21%에서 18%로 감소합니다. 전기 가운데 트리의 버프 사항입니다. 관성 무효화의 지속시간이 4초에서 6초로 증가했으며 탄약 위로 슬라이딩하면 20%의 근접 에너지가 생성됩니다.
공허 위트리 새벽의 수호물을 변경합니다. 이 변경사항은 수호물 안에 있는 플레이어에게 해당되는 사항이 아닙니다. 수호물 자체에 적용이 됩니다. 생존력이 0일 때 보스에게 받는 피해가 0.25배에서 7배로 증가합니다. 수호물 시전자의 생존력에 따라 최대 0.25배까지 감소됩니다. 헌터의 변경사항입니다. 타이탄과 마찬가지로 시공, 망령트리도 너무 많이 너프된 관계로 조정합니다. 궁극기인 침묵과 돌풍의 돌풍 이동 속도가 20% 증가합니다. 돌풍은 보스에게 닿으면 멈추게 됩니다. 근접 능력인 위축의 칼날의 투사체 속도와 추적 능력이 10% 증가합니다. 태양 중간 트리의 블로리를 버프합니다. 블로리의 버프 유지 시간이 3초에서 4초로 늘어납니다. 태양 위트리 6발의 황금총의 데미지 감소 최소거리를 20m에서 25%로 늘렸습니다. 전기 트리의 전기지팡이 궁극기를 버프합니다. 궁극기 지속시간이 16초에서 20초로 증가합니다. 공중찍기의 폭발 반경이 5m에서 6m로 증가합니다. PVE 전투원에 대한 피해가 33% 증가합니다. 전기 위트리 죽음의 범위 버프 유지시간이 8초에서 10초로 증가합니다. 전기 중간 트리의 번개망을 버프합니다. 폭풍 공격으로 피해를 주면 번개망이 발동합니다. 번개망 발동 시 어떤 무기로든 피해를 입히면 타이머가 연장됩니다. 공허 중간 트리 스펙트럼 칼날을 너프합니다. 궁극기 동안 피해 감소가 52%에서 47%로 감소됩니다. 은신 상태일 때 추가 피해 감소가 5%에서 3%로 감소됩니다. 워록의 시공 궁극기인 겨울의 분노는 PVP에서 너무 강력했습니다. 겨울의 분노 궁극기가 시전자에게 주는 산산조각 피해를 감소시킵니다. 태양의 망치, 파수병의 방패, 신성차원, 대혼란의 주먹, 전기지팡이, 스펙트럼 칼날을 이기기 위해서는 두 번의 동결 및 파괴가 필요합니다. 태양 위트리 여명은 PVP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천체의 화염을 너프합니다. 추적 원뿔각이 감소합니다. 폭발 크기가 1m 감소합니다. 근거리 피해 감소량이 증가했습니다. 이카루스의 질주는 이제 4초마다 한 번의 대시를 사용 가능합니다. 피어오르는 열기 버프를 받으면 5초마다 두 번의 대시를 사용 가능합니다. 피어오르는 열기는 지속시간이 10초에서 15초로 증가합니다. 공중에서 적을 처치 시 연장시간이 증가합니다. 적의 종류에 따라 다릅니다. 이것을 사용할 때 적 레이더에 내 위치가 표시됩니다. 빛의 샘 자체의 보스에게 맞는 피해가 시전자의 생존력이 0일 때 0.25배에서 1.5배로 증가합니다. 역시나 피해자의 생존력에 따라 0.25배까지 감소될 수 있습니다. 적 플레이어에 대한 피해 저항 버프가 20%에서 40%로 증가합니다. 빛의 샘 안에 있는 플레이어들은 시공 얼림 및 느려짐의 면역이 됩니다. 빛의 샘의 칼은 이제 시공에 의해 얼고 부서질 수 있습니다. 길잡이의 불길 지속시간이 7초에서 10초로 증가합니다. 데미지 증가 버프가 20%에서 25%로 증가합니다. 태양 아래 트리가 버프됩니다. 불사조 강화의 시작 지연 시간을 감소시킵니다. 강화 방향을 입력해 해당 방향으로 강화가 가능합니다.
점화의 손길을 rework합니다. 태양 능력으로 적을 처치하거나 불타는 적을 처치하면 대상이 폭발하며 폭발의 데미지를 입으면 해당 대상이 불타오릅니다. 혼돈 범위를 재조정합니다. 궁극기의 환경 충돌 범위를 증가시켜 벽 뒤의 적이 맞지 않게 조정합니다. PVP에서 광선 피해 반경이 20% 감소합니다. PVP에서 광선 끝 구체 반경이 33% 감소합니다. 전기 아래 트리의 전기 영혼을 버프합니다. 지속시간이 12초에서 13초로 증가합니다. 연사력이 10% 증가됩니다. 정전기 쇄도는 근처에 아군이 있을 때 질주 속도가 증가됩니다. 산사태는 궁극기 시전 시 5개의 지상투사체를 발사합니다. 신성 차원의 PVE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PVE 적에 대한 피해가 73% 증가합니다. 충전하거나 충전 중 이동 속도가 감소하지 않습니다. 이제 궁극기 시전 시 한번 폭발합니다. 휴대용 초신성은 PVE 적에 대한 피해가 100% 증가합니다. 유지시간이 2.5초에서 3.2초로 증가합니다. 15시즌부터는 빛의 저편 스토리를 완료하고 나면 바로 어둠 속의 태어나를 시작할 수 있고 이 퀘스트 라인과 상관없이 모든 조각에 대한 미리 보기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어둠 속의 태어나를 완료하기 위한 조건들이 축소되거나 사라집니다. 이런 기능의 변화로 더 많은 수호자들이 시공 능력들을 조금 더 손쉽게 해제가 가능할 것입니다. 8월 16일까지 YWE를 위한 기금 마련이 시작됩니다. 한 번에 25달러를 기부하는 분에게는 우리끼리의 이야기 문양을 받게 됩니다. 8월 3일부터 8월 16일 오후 3시 59분까지 기부를 하면 문양 코드가 8월 27일에 이메일로 전송됩니다. 2021년 8월 25일 오전 2시부터 데스티니2를 플레이하기 위해 플레이어가 로그인하는 첫 번째 명칭이 번지 이름으로 결정됩니다. 플랫폼 ID 넘버, 비표준 문자, 그리고 기호는 제거됩니다. 이름이 올바르지 않은 문자일 경우 수호자로 변경됩니다. 이름을 변경하는 것은 업데이트가 되기 전까지는 불가능합니다. 스팀 플레이어의 경우에는 스팀 계정 명칭이 아닌 프로필 명칭이 번지 이름이 됩니다. 다음 시즌이 8월 25일 시작되면 다음 보상을 요청할 수 없게 됩니다. 시즌 14 번지 보상, 시즌 14 시즌 도전, 선봉대 토큰이 사용 불가능이 되므로 모두 사용하세요. 용맹 및 악명 보상, 시즌이 지나기 전에 자발라와 방랑자에게 모두 획득하세요. 융합자 서비터 엔그램, 지난 시즌 13 시즌 패스 보상받기 항목. 알려진 문제사항, 일부 플레이어들은 지점 열쇠 조각이 남아있지만 재로그인하면 제거됩니다. 번지 기부 캠페인으로 획득한 1주기의 방비 문양이 획득 시 수집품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획득 시 계정에 연결되며 향후 업데이트에서 수집품에 표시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대한 질문, 피드백들 많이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바이바이.